사검정이네? 다행이다.
나 브이로그 찍어, 얘들아.
왜?
나 유튜브 올리거든.
지금 내 목소리 다 찍고 유튜브 올려?
어.
오늘 나랑 재원이랑 커플룩.
나만 아님. 난 청바지. 아, 보이지도 않네.
아, 하얀.
태연이가 사준 다코야키. 짱 크죠?
앞치마 하나 드릴게요. 와, 여기도 비주얼 장난 아니다.
그니까. 네. 헐.
또 달려, 또.
<laughs> 예.
오케이, 좋아.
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
나 꿈꿔도 귀신 꿈꿔. 이게 네 거야.
오케이.
끝! 아.
일로 올라오세요, 다들. 우리 어디 갈래, 진짜로?
유튜브 찍어?
근데 일단 날씨 너무 좋다. 어.
브이로그. 이게 3cm.
이게 3cm?
야, 발끈 들지 마. 여기 뒤꿈치 묻을까.
일로 와요. 오토바이, 오토바이.
나가. 아유, 설레는 캐치해.
<laughs> 재현 씨 무슨 생각하시나요?
자료 안 합니다.
네.
나도 60억짜리로 했는데.
무슨 생각하시나요?
나요? 심창 어떻게 팰까 생각 중이에요.
네. 열심히 가고 있는데 없어요, 그냥 애들이. 아, 네. 안녕히 가세요. 저 얼마나 기다린 거죠?
한 시간이요?
1시간이요?
네.
별로 안 기다렸네요.
한 시간이 너무 시간 기다린 것 같은데.
네, 전 갈게요. <laughs> 아니, 아, 미안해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저러고 간답니다. <laughs> 왜 저러고 가는 거야?
아, 초점.
저희가 어딘데? 야, 너무 좋아. 근데 야, 너네 여기 쉬고 있어. 나 갔다 갈게.
아, 나.
야!
야, 힘들어.
재현씨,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갔죠? 근데 얘는 확대가 안 된다?
응, 확대가 안 돼.
이렇게 해야 돼. 어. <laughs> 개웃겨. 저는 왜 찍으시죠?
응, 찍고 있어.
저는 왜 찍으시죠?
그냥.
같이 찍자. 어때? 이거 줘? 이거?
아.
볼 수 있어.
네.
좋아, 좋아.
네, 이거는 약간 매운, 매워.
이거 못 찍어야지, 이거.
약간 매운 소스가 발려있는 무뼈 닭발 초밥입니다. 네, 맛있게 먹을게요.
네. 김태환 선생의 맛있게 먹는 법. <laughs> 어?
이거 한 번에 다 먹는다고? 한 번에?
아, 이건 좀 이게 지몸인데 이건 어떡하지?
<laughs> 한 입에 가능?
야, 무리하게 하지 마. 칙칙폭폭 바.
오!
우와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얘들아, 맛있게 먹어. <laughs> 말해봐.
두바이 가잖아.
그리고
원채영이잖아.
대학교 말하면 안 돼.
아, 진짜?
어, 그리고
항공 서비스가 아니잖아. 나보다 나이 많잖아.
야!
야, 이거 소주양 봐봐.
너네 아니야, 아니야.
맹물이야.
아니. 아, 그리고 그 누구 닮았다 소리 듣는데?
개지.
뭐라고?
박혜진? 뭐지? 이름 생각 L? L?
인피니트 L?
어, L.
인피니트 L?
머리 내리면
와, 근데 이 오빠 지금 카메라 켜니까 되게 조신한 척하는 것 봐. 지금 개킹받아. 와, 너무 싫어.
맛있네요. <laughs> 우리 채영이.
와.
우리 채영이? 원채영? 마스크. 와, 목 빨개진 것 봐.
My God. 좀 취하셨나요? 와, 조명 잘 봤네.
무결점 피부. <laughs>
저는 아니에요.
결점 피부.
<laughs> 아니, 여기. <laughs> <laughs> 존나 진지해.
이게 그냥 뭐라 그러냐. 야, 너 최대한 가까운 역에서 내려서 택시 타고 와.
그러려고. 방금 그 얘기했잖아. 집중 좀 해줄래?
잠시. 야, 그럼 빨리 내려가야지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너 막차 이것까지 놓치면 어떡하려고.
알겠어. 집 가요. 지금 차 어떻게 타고 가실 거죠?
택시 타고 가려고요. 아, 제 GPS 나와요.
뭔데, 뭔데, 뭔데?
아, 녹음하네. 뭐 녹음하고 있어, 쓰레기가. 안 돼.
예야. 토요일 밤에 오늘인데요, 딱?
토요일 밤은 뭐 일요일을 준비해야지.
너무 현실적이야.
<laughs> 우리 내일 행사 있다.
어떡해. <laughs> 전 없어요.
너무 열창한 거에 비해 너무 현실적이었나?
네.
좋아하는 노래긴 해.
개뻥이라면서요.
개뻥 개뻥이지.
짜잔. 아시아나 교수님이 주신 볼펜.
왜요, 우편이. 와! 수정 씨의 카드.
음료수도 사주고 <laughs> 초대장도 막 항상 만들어주고 지금 어? 뭐라고 꼬시고 있는데 그렇게 비싼 척해요, 비싼 척. 내가 이렇게 펜까지 써가면서 잉크도 썼지.
잉크 이러네.
얼음컵도 사줬지.
네, 이거예요, 이거.
했나 봐.
밥 먹으러 가는 길.
나도 찍어야지.
<laughs> 아, 따라하지 마세요.
너나 따라하지 마세요. 아, 거기 우리 둘이 핸드폰 들고 있는 거.
아니, 얘도 찍어.
우리 둘이 핸드폰 들고 있는 거 너무 신기하다. 아니, 너무 인심이 좋으시다. 아, 벌써 올해 마지막이야. 너 왜 웃어? 야, 꼬리 막 흔들흔들거려.
고양이 어머님.
응.